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븐틴 파본 램박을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우편비만 내고 가져가시면 되는 램박이고요. 안에 장수원금 따로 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는 엽서가 들어갑니다. 파본 같은 경우에는 긁힘이나 약간 구겨짐 이런 거, 이거는 여기 뒤에 살짝 벗겨짐 때문이에요. 이건 진짜 예쁘죠? 그리고 우지 판 스티커 한 장이 들어갑니다. 얘도 약간 눌림이 살짝 있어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포토 티켓이 들어가요. 좀 벗겨짐, 눌림, 그리고 뭐 긁힘 뭐 이런 하자들이 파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들어가요. 포토 티켓이 좀 많이 들어가요. 화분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뒤에 나왔던 이 엽서랑 이 엽서랑 시리즈 도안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구성 끝났고요. 그럼 안녕.